짜잔, 안녕 친구들. 자, 우리 드디어 2학기 첫 시간, 수학 시간이 되었죠. 여러분들 교과서 다 받으셨죠? 3학년 2학기 수학책. 자, 여러분들이 수학책 이제 2학기를 배우는데 여러분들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랑 비슷한 것들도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1학기 배웠던 내용과 조금 더 어려운 내용으로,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이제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우리 수학 3학년 2학기 때에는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차례를 한번 보면서 한번 훑어보기로 해요. 자, 교과서는 자, 이렇게 차례 보시죠. 페이지는 안 나와 있지만 아마 보니까 4쪽, 5쪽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차례. 여러분들 2학기 때는 전체 몇 단원을 공부하죠? 네, 맞아요. 6단원이에요. 자, 6단원인데 6단원 각 단원의 이름을 보니까 우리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랑 비슷한 게 있네. 자, 곱셈. 우리 배웠었죠. 1학기 때. 그쵸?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올림이 있는 것까지 배웠었죠. 그 다음에 나눗셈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 다음에 원. 원은 처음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1학기 때 여러 가지 도형에서 뭐 각이라든지 그 다음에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정삼각형, 정사각형, 직사각형 이런 것들 배웠어요. 그런 평면 도형 중에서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원이거든요. 그래서 2학기 때는 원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자, 분수도 배웠던 거 기억나죠? 우리 1학기 때 전체 1을 몇 조각 내는 거에 따라서 뭐 몇 분의 몇 이렇게 나타냈던 걸 배웠고요. 우리 2학기 때는 좀 더 여러분들이 분수를 잘 알 수 있게 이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분수의 새로운 개념인 가분수, 대분수 이런 것들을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단원은 들이와 무게예요. 들이는 액체의 어떤 부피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무게. 여러분들 몸무게 이런 거 재봤잖아요. 자, 그런 어떤 단단한 물체의 무게 이런 것들에서 이런 것들을 배울 거고요. 6단원에서는 자료에 정리해서요. 여러분들이 뭐 여러 친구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짜장하고 짬뽕 중에서 뭘 좋아해? 그러면 선택한 다음에 짜장은 15명 좋아하고 짬뽕은 3명 좋아하네? 뭐 이러면서 사람들의 전체적인 생각을 살펴볼 수 있잖아. 그것처럼 자, 자료가 있어요. 자, 자료가 있는데 이걸 정리해서 어떤 의미 있는 그런 결과를 이제 찾아보는 그런 내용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우리 2학기 동안 배울 내용 이게 다예요. 자, 이제 한번 이제 1단원을 봐보도록 할게요. 자, 1단원 곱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곱셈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1학기 때 배웠던 곱셈 혹시 기억나요?
그래서 우리 복습하는 의미에서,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수학 익힘책에, 자, 여기죠. 수학 익힘책 5쪽 여기, 자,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여러분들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거를 풀 시간을 줄 테니까 잠깐 영상을 멈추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다 푼 다음에 선생님이랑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요. 자, 그럼 지금 영상을 멈추고 시작하세요. 자, 다 했나요? 여러분들 1학기 때는 두 자릿수 한 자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네 가지 문제가 있는데 10단위로 돼 있는 숫자죠. 10단위로 돼 있는 숫자 곱하기 한 자릿수 이런 것도 해봤고요. 또 이렇게 수모형을 가지고도 해봤었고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잘 풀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 곱하기 3을 수모형으로, 아이고 책이 겹쳐져 있어. 선생님 책을 옆으로 좀 치워 놓을게요. 자, 30 곱하기 3을 수모형으로 계산하는 방법 이렇게 돼 있는데 수모형이 옆에 나와 있죠. 자, 요게 요 막대 긴 막대 하나가 10 모형이잖아요. 자, 10 모형이 3개면 30, 그죠? 또 10 모형이 3개면 30, 얘도 30 해서 30이 3개니까 30 곱하기 3 이렇게 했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곱셈식으로 하면 뭐 아까 금방 나온 것처럼, 아, 근데 10모형의 수라 그랬잖아요. 10모형은 요게 하나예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자, 세 묶음이 몇 개? 세 개가, 10모형 세 개가, 아, 선생님 말을 정확하게 해야 되겠네. 10모형 세 개가 세 묶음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하셨나요? 낱개가 아니라 10모형이에요. 자, 그래서 3 곱하기 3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요. 3, 3은 9죠. 그쵸? 그랬는데 여기에 30이 있잖아요. 10단위가 올라간 거니까 이래서 얼마? 그대로 9 한 다음에 여기 0 하나 더 써주시면 돼요. 그럼 9, 10이 되겠죠. 그쵸? 그럼 선생님 초록색 펜으로 했는데 잘 보이시나요? 네. 2번 수모형을 보고 곱셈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하고 돼 있어요. 자, 수모형 보니까 이게 묶음이야. 자, 몇 묶음인가요? 몇 묶음? 네 묶음이죠. 자, 그럼 여기 네 묶음을 먼저 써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각각 한 묶음 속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우리 수모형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10모형이 4개네요. 10모형 4개면 뭐예요? 40, 낱개는 2개, 42개. 자, 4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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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2개. 그래서 42 곱하기 4. 이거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선생님이 종이를 옆에다 두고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크게. 자, 우리 1학기 때 했던 걸 다시 한번 생각해야지 우리 1단을 공부할 수 있으니까. 자, 42 곱하기 4. 이거 어떻게 계산했었죠? 자, 우리 중요한 거. 이거 있었지. 이거 뭘 맞춰라? 자릿수를 맞춰라. 그치? 그래서 이 뒤에부터 한다 그랬어요. 여기가 첫 번째, 이렇게가 두 번째. 자, 그럼 2 곱하기 4는 얼마? 2, 4, 8. 그대로 아래 써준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릿수 하나 옮겼잖아요. 그럼 자릿수 하나를 이쪽으로 옮겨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4, 4, 16. 자, 그럼 옆에다가 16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얼마 나왔나요? 그렇지. 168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풀어보셨어요? 기억나시죠? 1학기 때 했던 거. 자, 그 다음 3번 22 곱하기 3. 자, 22 곱하기 3인데 22를요. 요거를 20하고 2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20에다가 3을 따로 곱하고 2에다 3을 따로 곱했어요. 요거죠. 그쵸? 20에다 3을 따로 곱하고 2에다 3을 따로 곱했어요. 자, 2, 3, 6. 자, 얘는 20 곱하기 3이지만 2, 3, 6 그대로 할 수 있죠. 동그라미 하나만 붙은 거니까 6 그대로 하고 0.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치면 되죠. 합치면 얼마? 66. 그치? 자, 그 다음에 아래 거 볼까요? 57 곱하기 4예요. 자, 57도 요거를 50하고 7을 나누었어요. 그래서 각각의 4를 곱한 거죠. 여러분들 세로셈 생각하시면 돼요. 57. 선생님이 한번 해볼까요? 57 곱하기 4라는 거는 우리 세로셈 할 때 이렇게 계산했죠. 7 곱하기 4. 요 7 곱하기 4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5 곱하기 4긴 하지만 실제로 5가 5가 아니라 50이잖아요. 50 곱하기 4. 그러니까 세로셈 한 거를 가로로 그대로 옮겨놨을 뿐이에요. 자, 7, 4, 28. 그쵸? 자, 그 다음에 요거요. 50 곱하기 4는 5, 4. 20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더 있으니까 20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더. 228. 자, 여러분들 정답 맞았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한번 볼게요. 자, 계산 결과를 비교해서 이 동그라미 안에다가 등호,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호가 있는데요. 요 가운데 는 하고 돼 있는 거 이건 등호라고 그래요. 양쪽이 그 계산 결과가 똑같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위 앞뒤로 해서 꺽쇠처럼 생 있는 거 이건 부등호라고 그래요. 같지 않기 때문에 이런 표시를 하는 거죠. 자, 첫 번째 거 해보겠습니다. 30 곱하기 4. 여러분들 30 곱하기 4 할 수 있죠? 3 곱하기 4 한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더 붙여주면 되잖아. 그치? 자, 3, 4, 12. 12에다가 요거 0 하나 있으니까 120이네. 는 120. 자, 얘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23 곱하기 5. 자, 우리 여기다 편번해 볼게요. 23 곱하기 5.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3, 5, 15. 15인데 우리 10하고 해서 10의 자리를 올림이 있었지? 15. 자, 그 다음에 이렇게 2, 5, 10. 10에다 올린 거 하나 더 더하면 1. 115 됐네요. 115. 자, 그러면 둘 중에서 누가 더 큰가요? 왼쪽이 더 크네, 그치? 그 왼쪽으로 크게 벌어진 요 표시를 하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도 잘 계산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옆에 있는 거 54 곱하기 6 한번 해볼까요? 54 곱하기 6. 이것도 올림이 있겠네요. 자, 이렇게 먼저 하면은 4, 6, 24. 올림이 있네. 24. 그 다음에 이렇게 5, 6, 30에다가 올림 2 있으니까 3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324. 두 번째 거 해볼까요? 47 곱하기 7 이렇게 해서 뒤에 거부터 7, 7, 49. 자, 올림 있네. 49. 자, 이렇게 4, 7, 28, 29, 30, 31, 32, 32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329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어느 쪽이 더 클까요? 이쪽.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다 기억나시나요? 1학기 때 배웠던 거? 이렇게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 그래서 이제 배웠던 내용에서 조금 더 어려워지는 내용으로 곱셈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자, 우리 1학기 때는 두 자릿수, 한 자릿수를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곱했어요. 근데 우리 2학기 때는 뭐가 나오냐면 요거는 좀 어려워야 되겠죠. 세 자릿수가 나올 거예요. 세 자릿수, 한 자릿수. 자, 그래서 교과서 8쪽을 한번 볼까요? 8쪽. 자, 8쪽에 보면 교실에서 친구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자, 볼게요. 여기는 여러분들 학교에 온다면 정말 기다려지는 시간이죠. 급식 시간. 그치? 자, 이 친구 무슨 내용을 얘기할까? 급식 시간에 친구들이 이렇게 서 있는데, 여러분들 급식은 전교생이 다 먹잖아요. 예를 들어서 전교생이 300명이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급식 선생님 한번 생각해 볼까요? 300명인데 오늘 뭐 방울토마토를 3개씩 줄 거야. 그러면 몇 개를 준비해야 될까? 이런 계산할 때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쵸? 300 곱하기 3. 그쵸? 이런 것처럼. 또 이 친구는 양치를 하네요. 자, 양치하고 양치할 때 뭐 3분씩. 야, 선생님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가서 손 씻을 때 시간 재보고 이런 걸 할 때도 곱셈을 하거든요. 이 친구도 양치할 때 한 친구가 3분씩 양치를 한다면 뭐 우리 학년이 120명인데 그렇다면 모두 시간이 얼마 걸릴까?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계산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물은 얼마나 쓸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고요. 자, 9쪽에 보면 이 친구는 이게 뭘까요? 지하철일까요?
기차, 그쵸? 기차 뭐 이런 걸 수 있는데, 여러분들 기차나 지하철 보면 이게 한 량이라고 해서 이게 칸칸이 나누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선생님이 기차를 잘 그리고 있나 몰라? 이렇게 <laughs> 선생님 못 그리지만 이걸 한 량이라고 해요. 자, 한 량에 탈 수 있는 사람 인원수가 있겠죠. 그러면 만약에 한 량에 사람이 뭐 100명이 탈 수 있다. 그러면 세 량이면 몇 명이 탈까? 이럴 때 곱셈을 이용할 수 있겠네. 그쵸? 자, 마지막 이 친구는 와, 이게 언제야? 무슨 식물 심는 날? 식목일인가요? 자, 이랬을 때 나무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나무를 심었을 때 뭐 몇 그루를 하나 심는데 몇 분이 걸린다면 뭐 얼마 걸릴까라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한 사람 앞에 세 그루씩 심었는데 뭐 120명의 사람이 온다면 몇 그루를 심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숫자가 커지게 되면 곱셈이 정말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야기 첫 시간, 곱셈 첫 시간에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 가지 이런 상황 속에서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우리 오늘은 전체적인 순서도 한번 봤고, 요것도 아까 1학기 때 배웠던 내용도 봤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고 본격적인 곱셈 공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어요.